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? 이번에 새로 나온 쿠키 중 한 마리인 실론나이트의 정체를? 우리 그 실론나이트 쿠키가 진짜 성우분이 굉장히 어, 진중한 목소리로 굉장히 연기력이 좋으시잖아. 그리고 목소리도 진짜 포스 간지 지리고.
함께 괴물들과 맞서자. 내가 함께하겠다.
함께 괴물들과 맞서자. 내가 함께 하겠다.
이래봬도 내게는 꽤 향긋하고 부드러운 찻잎이 함유되어 있다.
참 잘 만들었어, 잉? 어? 근데 이 실론나이트의 성우 최한 성우님이 다른 또 무슨 캐릭터를 연기하셨는지 아시나요, 여러분들? 바로 <laughs> 아니 생긴 거 아니 생긴 것만 봐도 그냥 웃음벨이네.
이보부바 보보비.
아니 어떻게 집게사장 성우님이랑 실론나이트 성우랑 어떻게 이게 맞지? 이봐 징징이. 아니, 집게사장 목소리 한번 들어볼까요?
오, 어서들 와.
오, 어, 야 약간 느낌 있는데? 야 진짜 약간 느낌 있어.
대열을 벗어나지 마라. 오, 어서들 와.
근데 약간 실론나이트가 더 굵고 약간 더 거친 느낌이 있긴 하네. 그쵸? 집게사장 목소리를 사포질을 한 이만 번 때려버린, 그리고 담배도 좀 피고 그래서 목소리가 삭아버린 약간 그런 느낌인데 실론나이트가? 다시 한번 들어볼까?
잠깐 기다려보자. 우유랑 먹으면 더 맛있겠는데.
<laughs> 잠깐 우유랑 기다려보면 더 맛있겠는데. 이봐 징징이, 이봐 스폰지밥. 집게사장 성대모사 되는 걸지도? 아 근데 그러면은 에클레어 성우님은 어떤 거 하셨어요? 석승우님.
지금 가장 관심 있는 연구 주제는 티벳 기사단입니다.
야 근데 에클레어맛 쿠키는 목소리가 간지 지린다라고 할 수 있는 게 에스프레소 맛이랑 대화하는 장면이 있거든? 이번 그 스토리에?
계십니까? 여기서 필요한 책을 구할 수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.
이런 시간에 누가 날 찾는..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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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두 명 얘기할 때가 약간 목소리 좋은 사람들 두 명이서 기싸움하는 듯한 느낌이랄까?
에스프레소 맛 쿠키였군요. 오랜만이네요.
절 아십니까?
약간 약간 둘이 비슷비슷하지? 어, 둘이 비슷하게 목소리가 좋으셔. 근데 이 에클레어맛 쿠키는 어떤 거냐? 애니메이션은 뭐 안 하셨나? 보통 독서시 책 더빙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은데? 헬로카봇 유니버스 파이어. 최근에 데뷔하신 분이신가? 이천십오 년부터 하셨네. 어. 야 근데 좀 충격적인데? 이번 새로 나온 실론나이트 맛 쿠키가 집게사장 맛 쿠키였다니.
주변 동료들을 챙겨라.
아.
근데 집게사장, 이, 아니 집게사장이래. 최한성우님 또 뭐 하셨지? 한번 더 볼까요? 야, 근데 이천이 년부터 하신 진짜 근본 중에 근본이시네. 여기 보시면은 이천이 년부터 와, 지금까지 계속 열심히 하시는 미친 경력이신데? 근데 <laughs> 여기 있다. 네모바지 스폰지밥 집게사장. <laughs> 그리고 우리가 알만한 거는 뭐가 있냐면 꼬마 마법사 레미가 있다고? 어, 문돌이가 누구야? 와, 원피스 주라큘 미호크. 야, 미호크 진짜 개 간지 캐릭터인데 진심. 원펀맨 아토믹 사무라이. 약간 주로 칼 다루는 그런 캐릭터를 하시네. 집게사장은 왜 하신 거지? <laughs> 오야, 집게대장도 있어요? 아, 뭐야, 집게사장이 집게대장이야? 여기 딱 계시네. 최한, 니켈로디언, 명탐정 코난, 감청의 권. 어, 아케인에도 나오셨다고. 최근에 그 리그 오브 레전드 애니메이션인 어, 아케인에도 또 출시하셨다고 하네요. 야, 리그 오브 레전드 제드야? 야, 제드였어? 제드 목소리 이거잖아. 보이지 않는 검이 가장 무서운 법이지.
네 놈은 단숨에 끝장이다.
와, 근데 진짜 목소리로 간지나는 캐릭터는 싹 다 하셨네. 진짜 미치셨네.
바사캄의 후예들이여, 일어나라.
죽인다 죽여. 와, 씨. 여러분들 저도 약간 좀 목소리 깔고 제대로 하면은 좀 저런 목소리 낼 수 있지 않을까요? 이봐, 징징이. 아니 근데 나는 솔직히 성우 중에 제일 놀라웠던 건 오수영이었어. 난 진짜 아직도 잊지 못해. 여러분들 이 옛날에 영상이 올라가긴 했지만 이분 있죠? 이분이 그 짱구를 못 말려에 나오는 오수영이거든요? 이 오수영이 쿠키런 킹덤에도 있답니다. 누군지 아시나요? 바로 뱀파이어 맛 쿠키.
목마르다고. 잘 숙성된 포도주스 어디 없나?
이 목소리랑
에? 또 네 녀석이야? 미안하지만 난 너랑 볼일... 어.
이 목소리랑 지금 똑같다는 거예요. 같은 분이 연기하신 거지. <laughs>
남의 집에 멋대로 들어와서 이게 뭐하는 짓이야?
이거랑 이거랑 지금 갭 차이가 개지린다고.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로 용감한 쿠키가,
모험은 이제부터 시작이야.
이 용감한 쿠키가 개구리 중사 케로로 어, 양정환님 목소리고, 쿠키런 킹덤이 다른 거는 진짜 몰라도 성우진 분들은 진짜 미친듯이 잘 뽑아 놓으셨어. 진짜로. 인정? 솔직히 쿠키런 킹덤은 성우진 자체가 진짜 너무 빵빵해가지고. 근데 운영은 왜 이러냐고요? 아, 아, 그거는 또 얘기하자면 길고요. <laughs> 이게 진짜 쿠키런 킹덤은 성우진 그리고 캐릭터가 진짜 미친듯이 이쁘잖아. 솔직히 애들 애들 생긴 게 되게 호감상이야, 호감상. 그게 진짜 큰 지분을 차지하고 있지 않을까. 말씀하신 대로 운영은 <laughs> 아니 근데 운영도 나름 잘 하고 있을 거예요. 예, 여러분들 너무 나무라지는 맙시다. 예, 너무 이제 최근에 쿠키런 킹덤을 욕하기만 하시다 보니까 이제 직원분들도 많이 마음 상하셨을 거야. 이번에 쿠키런 킹덤 일 주년 축하 영상도 성우분들이 찍어주신 게 있는데 그것들 보면은 진짜 오! 야, 이 성우가 있어? 이 성우가 있어? 하면서 막 계속 놀라게 되거든요. 와, 진짜 쿠키런 킹덤 성우진은 진짜 대박이다, 대박. 또 광고 받으려고 밑밥 까는 거냐고요? 어, 연락주세요. <laughs> 아, 예. 아이, 뭔 소리 하신 거예요? 예, 아이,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, 뭐 받으면 좋고 아님 말고. 음.